현관문을 열었습니다. 현관문 열어보시면 띄움 시공되어 있는 신발장 3칸 볼 수 있고요. 일괄소등기 들어가 있고 미닫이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거실이 들어가 있고 서브방 2가 들어가 있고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왼쪽으로는 주방이 들어가 있는데 주방 같은 경우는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자리 들어가 있고 주방창 들어가 있고요. 이제 냉장고 자리 먼저 보실 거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주방창 들어가 있다 보니까 거실하고 맞바람으로 해서 환기 잘 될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 밑에는 이제 빈 공간을 만들어 놔서 전자레인지라든지 밥솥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상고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 환풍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전체적인 모습 한번 이렇게 확인 다시 해보시고요. 싱크대 길이가 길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꽤 좋아하세요. 그리고 주방창 들어가 있다는 것도 매우 큰 장점이고요. 이제 안방을 들어갈 건데 안방 사이즈가 꽤 큽니다. 안방 사이즈 꽤 크고 그리고 창도 두 개 들어가 있고 창 두 개 들어가 있다 보니까 환기는 잘 되시겠죠. 아무래도 방 사이즈 큰데 침대를 또 가운데다 잘 선택을 해놔서 짐 같은 것도 많이 놓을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화장실 가는 곳 보시면 이제 시스템 옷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설치하시면 이제 아무래도 옷장을 따로 준비 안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마음에 든 게 안방 화장실이에요. 보통 안방 화장실 되게 작게 보시는데 여기는 꽤 널찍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는 샤워 부스까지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하셨죠? 샤워하는데 전혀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서브방 1으로 들어가면 사이즈 꽤 괜찮고요. 널찍하게 충분히 나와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가 쓰시기에 전혀 문제 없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여름에도 꽤 시원하실 것 같고요. 여기도 성인 자녀방이 쓰셔도 괜찮을 정도의 사이즈를 갖고 있는 서브방 2였고요. 여기 베란다 바로 붙어 있는데 베란다 같은 경우 폭이 되게 좀 높아요. 넓어요. 넓다 보니까 세탁기 건조기 놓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 메인 화장실 가기 전에 원래 이게 보통 미닫이 중문으로 많이 되어 있는데 여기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어요. 과거에는 여기가 방이라고 소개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그냥 팬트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팬트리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실외기하고 보일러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집 사이즈가 큰 사이즈다 보니까 이런 공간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 거실 화장실인데 사이즈 괜찮죠? 저 진짜 이 화장실 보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집 자체도 큼직큼직하고 꽤 괜찮았던 걸로 제가 보이고요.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고 지금 잔여 세대여서 대폭 할인해서 분양 중에 있습니다.